지금 고객님은 여기 이제 머리를 오래 또 묶으시는 것도 있고, 그렇죠? 그리고 평소에도 여기가 좀 많이 비어 보인다 생각하셔서 M자 라인을 조금 정리를 하고 잔머리 내서 자연스럽게 C컬을 원하셔서 컬을 살짝 넣어가지고 머리 묶었을 때도 좀 자연스럽게 나오고 머리 풀었을 때도 뭐 바람이 날아간다 했을 때 여기가 좀 채워주는 좀 만들어 드릴게요. 일단은 커트 먼저 진행하겠습니다. 가르마 혹시 있으세요?
오른쪽이 조금 더 많이 나가더라고요.
아, 요렇게 요 정도 맞으세요.
네.
앞에 보면 고객님은 잔머리가 많아가지고 근데 이제 우리가 채워야 될 부분은 여기만 살짝 채우면 될 것 같아요. 어, 너무 양을 또 너무 많이 내면 너무 인위적으로 보이고 너무 두꺼워지거든요.
음,
그래서 살짝만 채우고 커트 진행할게요.
네.
잔머리는 진짜 많으시다.
많아요?
음.
너무 근데 비어 보여가지고.
그치, 이게 솜털이라 생각하면 돼요.
응. 아,
잔머리 자체가 솜털이어서 길이보다 많이 짧잖아요.
네.
이게 이제 내가 말한 잔머리가 긴 거예요. 쉽게 생각하면 잔머리는 많아. 많은데 솜털이고 얇아가지고 좀 비어 보이는 거거든요. 잔머리 많은 여자는 옛날에 사랑 많이 받는다 하던데. <laughs> 약 준비해올게요. 안녕. 이렇게 가지고 왔는데 지금 펌이 두 가지 종류예요. 여기 뿌리만 완전 다운을 할 건지 아니면 크게 C컬을 원하시는지. 고객님은 이제 자연스러운 C컬을 좀 원하셔서 밑에 컬을 살짝만 넣을게요. 이렇게 혹시 좀 두피에 닿는 거여서 많이 따갑거나 하시면 바로 말씀해 주셔야 돼요.
네.
음. 이거 뿌리 보실 때도 잘 봐야 되는 게 뿌리 자라나는 방향이 다 다르거든요. 사람들마다. 이거 보시고 잘 눌려주셔야 돼요. 아니면은 자라날 때 꺾여서 좀 많이 더 뜨게 되는 그런 식으로 자랄 수 있어서 뿌리는 무조건 잘 보시고 다운시켜 주시는 게 제일 좋으세요. 여기서 이제 자연 방치하셔도 되고 건강 모시면은 이제 뭐 굳이 근데 열 처리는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잔머리 자체가 얇은 머리이기 때문에 자연 방치해서 건강 모시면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 이제 만약에 저처럼 염색이 돼 있거나 하시면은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아니면 이십 분까지 이렇게 보시고 그럼 이제 고객님은 편하게 계시는 거예요. 일단은 이십 분 타임을 봤는데 지금 테스트 한번 보고 이제 중화할 때가 됐으면 바로 중화를 해드리고요. 조금 부족하다 하면 십 분 뒤에 중화 한번 해드릴게요. 고객님은 조금 덜 말라서 한 오 분 정도 있다가 중화해드릴게요. 조금만 계세요. 이제 십 분이 지나서 중화해드릴게요. 저는 보통 물 중화를 많이 해요. 왜냐면 팩을 하게 되면은 좀 잘 안 스며드는 경우가 있어서 물 중화로 하시는 대신 그 대신 고객님 얼굴 쪽으로 안 흘러내리게 주의해서 해주시는 게 좋으실 거예요. 이러시는 데 있으시면 바로 말씀해 주세요. 음.
뭐 중화 타임은 총 칠 분 볼 거고 제가 삼 분 뒤에 한번 풀어서 컬 한번 볼게요. 음. 그러면 고객님 머리 샴푸하고 올게요. 네, 샴푸를 하고 나왔는데 고객님께서 이제 일 년 전 단발로 자르시고 계속 기르셨다 하셔가지고 일단 라인을 먼저 조금 정리를 하고 말려서 보여드릴게요. 지금 젖어 있을 때는 요 살짝 이렇게 C컬이 살짝 들어가 있어요. 근데 말리면 좀 자연스럽게 이렇게 좀 커버가 될 거예요. 고객님께서 원래 레이어드를 계속 하셨던 분이셔서 지금은 단발로 했다가 계속 기른 상태여서 끝도 약간 좀 제각각의 길이 좀 다르고 기르면서 좀 덜 지겹게 살짝 레이어로 살짝 내드릴게요. 이제야 제 얼굴이 보이네요. 안녕. 이게 머리가 일자 라인이면은 앞쪽이 많이 길어요. 그래서 레이어드를 살짝 하려면 앞쪽이 좀 짧아져야 되거든요. 저처럼 살짝 U라인으로 제가 만들어 놓을게요. 그러면 앞쪽은 조금 짧아졌다라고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 괜찮아요? 음. 일단은 머리 말려볼게요. 머리 말려줄 때는 우리 잔머리 한 부분 있죠? 여기는 위에서 아래로 눌려주면서 말려주셔야 돼요. 컬은 신경 쓰지 마요. 네. 이렇게 눌려서 앞머리 말리듯이. 응. 고객님 지금 머리 뿌리 자체가 이렇게 갈라져요. 그냥 앞머리 말리듯이 앞으로 내려주고 그냥 양옆으로 이렇게 쓸어만 주시면 돼요. 이런 조그만한 그루프 있거든요. 이렇게 나눠서 제가 이걸로 살짝 말아줘도 되거든요. 되게 귀, 귀엽게 이거를 살짝 말아줘. 머리 드라이 하는 게 이제 여기가 제일 신경 써야 될 부분이잖아요. 이렇게만 말아서 열 살짝만 주고 빼주시면 동글동글동글하게 귀엽게 돼요. 그래서 아이유 잔머리 혹시 아시나요? 호텔 델루나 보셨어요?
네.
어, 약간 그런 식으로 하트 모양으로 돼요. 어, 그런 식으로 돼서 이렇게 하셔도 되고, 제가 봤을 때 머리 빨리 자라는 것 같아서 한 이 주나 삼 주 뒤에 보면 조금 가, 좀 뜰 거예요. 뜨면서 좀 더 길어질 거거든요. 그때는 고데기를 해야 길이도 짧아지고 좀 자연스러워질 거예요. 일단 해보시고 양을 조금 더 내고 싶으시거나 하시면은 모실 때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 돼요. 다음엔 어떻게 좀 해주세요. 이렇게. 음. 한번 빼볼게요. 이렇게 꼬부려져. 근데 이건 일부러 좀 티가 나게 한 거고, 만약에 이제 아까처럼 티 안 나게 하고 싶으면 말려서 그냥 옆으로 살짝 이렇게 넘겨주면 돼요. 내가 딱 비어 보이는 그 부분 있죠? 딱 만져주시면 돼요. 이렇게 딱 들어서 이 라인 살살살살 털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머리 묶으면 돼요. 그러니까 머리 묶고서 살살살살 이렇게 비벼주면 돼요. 그러면 끝. 다음에는 뿌리펌이랑 같이 해봐요. 그럼 조금 더 자연스러워요. 어.
수고하셨습니다. 인사할까요? 안녕. 오늘 오신 분은 이제 피부과에서 일하시는 분이신데 이제 아무래도 계속 묶고 있거나 하실 때 여기가 조금 너무 많이 보이는 것 같다라고 말씀하셔서 이제 그 전에 상담 요청을 오셔가지고 두 가지 방법이에요. 펌이. 한 가지는 그냥 다운펌만 하는 거, 한 가지 더는 이제 밑에 C컬 같이 넣는 거. 고객님은 머리 묶으셨을 때 옆에 보이는 부분, 그리고 머리 내렸을 때도 좀 많이 이렇게 비어 보인다라고 생각하셔가지고 양을 조금 보통으로 내드렸고요. 길이도 그냥 C컬 넣는다 해서 길이는 평소보다 조금 더 길게 내서 이렇게 라인으로 이렇게 넘어가면 자연스럽게 넘어가게끔 이렇게 하고 끝났습니다. 제가 두 번째 영상인데도 너무 어색해가지고 제가 점점 발전하는 민쌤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안녕! 아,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이에요.